지금 쿠팡에 검사 출신 임원이 몇 명이에요?
제가 기존의 출신까지는 다 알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지금 제 기억나는 분은 두 분이 있습니다만 더 있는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뭘 아세요? 적어도 전 부장검사를 쿠팡에 영입할 때에는 임원으로 결정 안 하셨어요?
당시에는 제가 임명하는 위치에 있지 않았던 분이 제가 지금 기억이 나서 그렇습니다. 혹시
인사권 언제부터 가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올 5월 전까지는 저는 신사업 분야 대표를 맡고 있었고요. 그래서 강한수 대표가 물러나면서 제가 올해 전체 총괄 대표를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약간 모르는 부분들이 많아서 좀 의원님들은
5월에 과거에도 공동대표 맡았었잖아요.
그 각자 대표 제가 신사업 부분을 대표를 맡고 있었습니다. 예, 오, 예,
5월부터 인사권을 가지셨어요?
예,
그러면 중요 임원들의 이력이나 이런 거 안 보세요?
예, 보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질문을 본론으로 넘어갈 수 없게 만드십니다, 지금. 그게 전략이라고 짜갖고 나온 거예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거를 저기 기자 출신 대관 업무하는 사람이 조언하던가요?
아니요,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세요? 지금 아까도 똑같이 2분이 지났잖아요.
예.
지금도 쿠팡은 국회에서 대충 이렇게 문제 제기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될 것이다. 그리고 국회에서 아니 저는 왜 본인들이 사업하기 위해서 보안 강화하는데 왜 그거를 잘했다고 지원해 줘야 됩니까? 지금 쿠팡 사업을 애국하려고 하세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당연히 기업은,
돈 벌라고 하시죠?
예, 기업은 맞습니다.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하는 겁니다.
네,
그건 결과적인 거고요.
네,
예, 그러면 보안이 이렇게 무너지면 쿠팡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겠죠.
네, 네,
예, 쿠팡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면 이게 장기화되고 이 사태 제대로 해결 안 하고 국민 우습게 보고 그렇게 대충 넘어가려고 하면 쿠팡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예, 네.
예.
저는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저도 질문하면서 왜 이런 한심한 일을 우리가 하고 있나 싶은 게요. 지금 AI 시대로 넘어갔을 때 해킹 대응은 기업의 존망이 걸린 거라고 보는데 왜 이걸 국회가 하라 하라 해야 되지? 그래서 그 부분은 아니고요. 과기부총리님, 저는 정부나 국회가 할 일이 보안 시스템 잘하라 잘하라 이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네.
기업이.
네.
보안을 허술하게 했을 때 국민이 보는 피해에 대하여 그 피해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게 핵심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십시오. 지금 계속 과거에 과기부가 의심받고 있잖아요. 그리고 과거의 관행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 의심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번 기회에 제대로 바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합니다. 이렇게 해서 AI 3강 됐는데 해킹 대응 제대로 하지 못해서 어느 날 다 뚫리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네, 사상?
이게 언론이 지금 과방위원들을 비웃을 일입니까? 해킹 대응하자고 다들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정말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이걸 계속 노출이라고 여기서는 유출이라고 하면서 메시지는 노출이라고 보내고 그걸 노출이라고 받아주는 언론까지 정말 이해하기가 힘든데 그래서 정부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번엔 좀 제대로 할까요? 예, 제가 여쭤봐 드릴게요. 그래서 김범석 씨는 어떻게 하겠답니까? 들어옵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닌가요? 김범석 씨에게 도대체 쿠팡은 뭐고 대한민국 국민은 뭡니까? 들어옵니까? 안 들어옵니까?
제가 현재 그 일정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들어오라고 한다. 들어와서 책임지라고 한다. 이 보고는 하실 거예요?
예.
자, 양당 간사님께서 지켜보시고 필요하면 청문회 하겠습니다. 예, 지켜보시고 예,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미통위. 뭐 그러시죠, 뭐. 네. 아, 그리고 내용이 있어야죠. 예를 들면 그 카드가 나오거나 아니면 빵을 너무 많이 샀다거나 와인을 샀다거나, 예, 이런 근거를 확실히 가지고 3일 하자면 3일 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용이 있으면. 예. 아, 이거 녹취록에 다 남습니다. 아, 저희 이진숙 청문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진숙 청문회도 처음부터 3일 하려고 안 했죠. 너무나 많은 비리 의혹이 쏟아져서 3일 하게 된 거니까 하다가 하시죠. 지금 무슨 얘기하는? 저 뭔 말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비 오나요? 예, 이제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현 위원, 최수진 위원께서 서면 질의를 해주셨습니다. 과기부 등은 7일 이내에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라며 해당 내용은 회의록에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안 질의 안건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부총리, 과기정통부 2차관, 개보위 부위원장, 키사 원장과 자발적으로 참석하신 쿠팡 대표와 김승주 교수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히 김승주 교수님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도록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시간 주셔서 그 전에 다 했었고요. 다만 지금 쿠팡이 내놓은 여러 가지 대책을 보면 보통 이런 사고가 나면 기존에 사고 났던 회사들을 벤치마킹해서 여러 가지 대책들을 세웁니다. 그런데 피해 공지도 그렇고 아까 안내 문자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벤치마킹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건 사고가 났을 때 준비가 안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얘기는 실제로 민간조사합동조사단이 조사를 해보면 다른 피해도 더 발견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고객들에게 그 공지를 좀 철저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위원님들과 보좌 직원들, 수석 전문위원을 비롯한 과방위 직원, 속기사, 경위 직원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